할렐루야, 승리하셨습니다. 아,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슬퍼하지 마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참 기쁜 날이죠. 아, 이 기쁜 날에 사람들은 참 많이 바쁩니다. 왜 바쁘냐면 어제도 저희 아파트에 보니까요, 나 이렇게 주차 공간이 이렇게 널널했으면 너무 좋겠어. 아, 요즘에 오늘 다들 아마 경험들 하셨을 거예요. 주차 공간이 왜 이렇게 널널해? 그래서 봤더니 아, 오늘 이제 빨간 날이고 또 내일 또 휴가를 내시면 목, 금, 토, 주일 요렇게까지 또 쉬실 수 있는 그런 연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다 자기들만의 어떤 기쁨을 찾아서 떠난 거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오늘 교회를 좀 나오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뉴스를 좀 봤는데 어제 기사였는데요. 어, 대전의 성심당 아세요? 성심당? 어, 대전의 성심당 유명하잖아요. 딸기 뭐요? 딸기 시루 케이크? 어, 뭐 이거 한번 먹어보겠다고 아주 그냥 이렇게 득달같이 달려드는 사람들이 많나 봐요. 어, 어제 보니까 이거 한번 먹으려고 이 이십삼 일 날인가 이십사 일 날 이거를 이제 판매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 전날 새벽부터 가가지고 영하 팔 도인가 구 도인가 그 추위 가운데에 벌벌 떨면서 그 케이크 한번 먹어보겠다고 아주 왜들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무튼 그런 열심을 다해서 이렇게 간 겁니다. 오늘도 아침에 제가 내비게이션을 한번 쳐보니까 요즘에 그 티맵 치면은 거기에 몇 명이 가고 있는지가 나와요. 차 백이십 대가 그 대전 성심당 그 치고 가고 있더라고. 아, 그래서 그래, 오늘같이 이렇게 이런 날 그 저마다 자기들만의 행복을 누리고 또 기쁨을 찾고 즐거움을 찾으러 가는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아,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가 그런 기쁨들을 다 차치하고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가장 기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 가운데 오신 게 가장 기쁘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나오셨던 것처럼 그 마음과 그 어떤 정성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은혜로 갚아주시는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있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적어도 그 케이크보다는 예수님이 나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오셨으니까 그런 은혜로 나아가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제가 어, 대강절이 시작할 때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성탄절은 너무 기쁜 날인데 누군가에게는 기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그냥 아무 의미 없고 또 누군가에게는 그 케이크가 더 소중한 것처럼 그 자리로 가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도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성탄절 우리가 제대로 기쁨으로 즐겁게 행복하게 만끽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강절을 잘 보내야지만 우리가 이 성탄절을 제대로 만끽할 수 있다. 제가 그 대강절 십일월 삼십일 시작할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어떤 감정으로 지금 이 예배 가운데에 참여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대강절을 잘 보내오셨다면 이 예배가 정말 기쁘고 정말 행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정말 내 마음에 정말 감동이 되어질 것이고, 대강절을 그냥 허송세월 보낸 그런 분들은 아마 그러실 테지만 어떤 일들이 있었든지 간에 이 자리 가운데 나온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지만 어, 사실은 제가 다른 제목으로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이라고 다른 제목을 먼저 지었었어요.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여러분들 떠올리면 지금이야 행복하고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이런 어떤 부분들로 보여질 수 있지만 그 옛날 그 시절, 그 예수님이 계시던 그 시절, 그리고 그 이전의 시절, 그 전보다 훨씬 더 이전의 시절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존재는 굉장히 무서운 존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어떻게 된다고 다 믿었냐면 죽는다고 믿었습니다. 근데 그 일들이 실제로 그냥 야 이거 거짓말 아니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런 일들이 벌어졌어요. 예를 들면 어, 언약궤를 하나님의 그 다윗의 성전으로 옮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걸 실, 실어가지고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에 그 언약궤가 바닥에 떨어지려고 하는 그 과정에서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거기다 손을 댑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었던 언약궤를 만짐과 동시에 그 자리에서 그 웃사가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두렵고 하나님은 무섭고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여겨졌었지만 어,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그 사랑의 표현을 어떻게 한번 얘네들이 좀 알 수 있을까? 내가 너네들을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어떻게 하면 얘네들이 알 수 있을까라고 하시다가 결론적으로 그 마지막 유일한 방법을 허락해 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는 그 사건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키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여기에서 여러분들 그 이야기 잘 아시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서 가장 두드러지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예수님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아, 누가 애를 마구간에서 태어나게 할 수 있을까? 뭐 물론 요즘에는 뭐 빈방 없습니까? 뭐 빈방 있습니까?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연극들도 이렇게 좀 하면서 그런 어떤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기도 하지만 마구간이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나는 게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이었을까? 그리고 우리에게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시잖아요. 그 왕으로 오시면 좀 멋있고 또 이 사람들, 이 예수를 맞이하는 그런 영접하는 사람들이 귀족들, 아주 잘 사는 사람들, 부자들 이렇게 와가지고 아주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이거 얼마나 멋있겠어요. 그런데 겨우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갔었던 사람들은 목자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 목자들과 마구간이 이야기하는 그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 바로 이겁니다. 뭐냐면 마구간은 참 초라하고 참 볼품없고 참 쓸데없고 형편없고 비참한 그 우리의 삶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 비참하기 짝이 없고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불쌍한 존재 가운데에 마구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억울하고 비참한 삶 가운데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의 사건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우리에게 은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을 은혜로 받아들이고 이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십사 절 한번 다시 보세요. 그 하나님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에 사셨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 사셨다라고 하는 걸 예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성경은 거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을 어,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진 성경이 조금 더 어, 표현적으로 좀 더 괜찮죠? 같이 사셨다는 거예요. 이건 헬라어로 뭐라고 하냐면 에스케노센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건 이런 뜻입니다. 천막을 짓다, 천막을 짓고 그 안에서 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사시기로 작정하셨고 그것이 미, 뭐 비록 마구간이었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사시기로 작정하신 그 마음의 표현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이런 거예요. 우매하고 잘 모르는, 잘 모른다라고 하는 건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얘기죠. 예수님에게 대해서 잘 모르고 우매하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오실 수밖에 없었던 건 마치 이런 거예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백날 말해봤자 뭐해, 백날 예언해봤자 뭐해, 알아듣지를 못하는데 내가 그냥 직접 가서 한번 보여줘야겠다라고 하는, 어쩌면 시각자료로 자청하셔서 우리들 가운데 오실 수밖에 없었고, 그 오신 예수님이 너 남의 집에서 사는 게 아니라 누구와 함께 사시기로 작정하시고 오셨다고요? 누구? 우리 나. 나와 함께 사시기로 작정하시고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 그러니까 우리는 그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지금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한 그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자, 여러분, 주님의 영광이 뭘까요? 우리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우리가 맨날 박수치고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런 어떤, 어떤 축복의 말들을 하게 되어지는데, 주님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하는 건 결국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말이 너무 어렵죠? 주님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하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주님의 임재하심을 보았다. 결국 주님의 영광을 보았다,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나와 함께 하여 주시는, 나에게 임재하여 주시는 주님을 보았다라고 하는 그 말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임재를 드러내신 사건들 성경에 꽤 많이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만나와 메추라기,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에게 임하게 되었을 때에 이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언약의 말씀을 받게 되어지는데 그 시내산에 올라가는 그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세가 회막을 세웁니다. 광야에서 회막을 세워가지고 우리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자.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사람들에게 비치게 되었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거해 주시고 함께 살아보자 라고 하는 그런 은혜의 손길을 여러분들에게 내미셨을 때 그 손길을 붙잡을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뭐 하는 거냐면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 가운데 오셨고, 왜 오신 거예요? 할 일 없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왜 오셨죠? 우리의 뭐를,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면 얘네들이 좀 하나님의 나라와 좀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좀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들을 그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렇게 우리와 함께 사시기로 작정하셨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그 동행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걸 발견하는 날. 그래서 이 성탄절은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발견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인 거예요. 이 말을 우리는 성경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죠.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임마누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걸 발견하는 날이 성탄절이 되어져야만 하는 것이기에 케이크 사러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나의 즐거움을 찾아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하루 가운데에 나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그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라고 하는 것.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 이것이 주어지는 날이고, 진리라고 하는 건 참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밖에는 하나님 나라에 올 수 없는, 올 수밖, 예수가 아니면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게 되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어야지만 나와 함께 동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거를 충만하게 우리들의 삶 가운데 이루게 하여 주시는 그 날이 바로 오늘 성탄절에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과 자세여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메시아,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세요? 혹시 아, 나의 지금 이 어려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다. 아, 나의 이 힘든 어떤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좀 극복해 줬으면 좋겠다. 나에게 이 경제적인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좀, 좀 해결해 주시고 좀 제대로 된 삶을 좀 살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혹시 여러분들이 이런 예수님을 기대하셨다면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이 굉장히 서운한 날이 되실 거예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이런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우리의 뭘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고요? 죄. 이것만큼 감사한 게 없는 거죠. 이런 감사의 은혜 여러분들 잊지 않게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 우리와 그런 함께 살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의 사랑, 이를 믿고 주와의 동행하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과의 함께서 걸어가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그것이 또 경험되어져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거구나, 예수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삶에서 경험할 수 있게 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